잘 쳤노?
근데 약간 배고프니까 더 잘 치는 것 같기도 하고.
빨리 쳐라, 류방탱.
배고파서 못하겠다. 어, 나 파? 볼.
어, 파찬스다, 파찬스. 제육시키는 여자.
Fairway.
잘 쳐야 먹으러 올 수 있다.
아, 배고파가지고 지금 집중력을 잃었어, 지금.
<laughs> 잘 쳐야 먹으러 올 수 있다, 이거. 지금 기다.
아, 빨리 먹고 싶다.
지금 제육이 니 기다리고 있다.
아, 빨리 먹고 싶다. 아.
잘했다.
우리 두 번째 라운딩. 나랑 같이 가는 두 번째 라운딩.
음, 니 머리 올리고 이 년 지났다, 이거.
어. 아, 지금 찍혔어.
긴장 안 되나?
어? 긴장은 안 돼. 너무 신나. 나 신나 연진아. 배고프니까 버터링. 버터링.
예쁘네. 오랜만에 왔다, 맞지? 온도 가자.
한 바퀴 돌아.
야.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이거 아직 한참 남은 것 같아.
한 십오 분.
응. 괜찮아? 아우, 샷. 잘 쳤다. 아우, 샷.
Good shot.
이래 보니까 공이 말이 가지. 저는 이거 있는 이제 가져갔어. 저는 이렇게
어, 좋다. 좋다, 좋다. 괜찮아? 아, 잘 쳤다. 오, good shot! 야, 잘 친다. 거기서 치면 치기 힘들다, 민아. 더, 더. 어. 가자. 아, 예쁘다.
맛있겠다. 음, 거의 용광로네.
예. 아, 빛깔이. 소량이 이게 입혀지는 게.
The next day.
예쁘다, 맞지?
음, 예쁘다. 날씨가 조금 더 좋았으면 예뻤을 것 같은데, 맞지?
다들.
쓰는 버릇을 들여야지. 니 왜 자꾸 내 걸로 찍어?
아니, 이거보다 이게 더 예쁘게 나오네 지금.
내가 황금 비율로 타줄게.
똥손, 똥손인데. 아까 분위기 좋다.
먹으려다 혼남.
감성 없어. 근데 애가 사진도 안 찍었는데 그거를. 그렇나 안 그렇나.
우리 요즘 뭔가 바뀌었다. 여자랑 남자랑. 짠. 표정 왜 이렇노?
음. 그렇게 탱글해.
응.
님 밥 먹기도 전에 시키노.
아, 나 빨리 벌컥벌컥 먹고 싶다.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때깔 뭔데 이거? 미친가 이거. 야, 요즘 애들은 이걸 그냥 뭐라 했지? 섹시푸드라 한다 했나? 근데 요즘 또 다르게 말한대. 섹시푸드.
어디서 따라하노 그거를. 요즘 애들이랑 요즘 애들 아니잖아.
나 요즘 애들 알지?
이렇게 먹는 게 좋은데. 어? 뭐야? 너는 관심 없는 사람들 어떻게 사는 거야? 내 싸주는 건가? 맞네, 맞네.
우씨, 내가 먹을라 했는데 왜 강탈해 가는데?
아, 네가 먹을래 했나? 아, 니 먹어라, 니 먹어라.
됐다.
난 내 싸주는 줄 알았지.
Thank you. 입에 넣을라 했는데 왜 네가 먹는데? 맛있나? 맛있나?
응.
야, 우리 놀림 받았다.
<laughs> 아, 좀 약간 정색했거든, 내한테.
아, 그러니까 아니면 이거 그러니까
약간. 아까까지 분명히 정색 안 하다 갑자기 내가 아니 국물이 없어요 막 이러니까 정색을 하시는 거야. 저희 없다고. 이렇게 해서 내가 어 그럼 나가.
어, 그러니까 네 없어요. 엄청 딥한 얘기 하시다 가셨다 지금.
나 그런 거 니 왜 얘랑 얘기하는데 그런 거 듣고 있어?
어, 듣는 게 들리잖아. 나는 이걸, 야, 나는 컨텐츠를 찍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 외부 소리에 대해서는 민감할 수밖에 없어.
나 하나도 안 들리는데. 나는 외부 소리 난 못 들었어.
니는 원래 뭐,
나는 안 들렸는데 니는 왜 들어? 니 내한테 집중 안 하네.
니는 좋다 맞지?
응.
조용하게 더 좋다.
근데 소주 반병 남았는데 어떡하지?
더 먹어야지.
안주 다 먹었는데?
앉아서 시켜야지.
원래 술에 맞추는 거야.
그런, 그렇겠지?
어.
그러면 소주 딱 반병 더 먹을 때까지만 안주 하나만 시키면 돼.
간단한 거 한 개 시키자. 그러면 지금 빈대떡 김치전을 고민하고 있는.
아, 김치떡 김치전.
내가 보니까 그 소주 반병을 안 끝냈네.
근데 내가 보기에는 소맥에는 김치전이 더 맞는 것 같아.
인정.
인정?
인정. 와, 미쳤다. 너무 예쁘다. 영롱하다, 맞지?
이것도 있어야 돼. 전 부쳐가지고 먹을 때 이거 있어야 돼. 집에 없어. 아, 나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많이 사야 되는데. 돈 열심히 벌어와, 알겠지?
돈이 많이 들지요.
그래서 싫어?
좋아? 돈 많이 벌어야지요.
아.
니 먹어봐. 아, 먹는 거 찍자.
왜? 싫어.
안 찍자.
싫어. 너 먼저.
언제부터 그, 웃긴다.
뭐 언제부터야?
이미지.
야, <laughs> 난 서운, 서운하다, 갑자기.
야, 이미지 관리, 이미지 관리하는 거 봐. 그, 나는 좀 빠져나가기 힘들고, 아무리, 아무리 봐도 네가 가는 게 조금 더, 이제 안 비틀비틀거릴 것 같은데, 빨리.
뭐, 이거, 뭐, 뭐가 된다고. 나 비틀비틀거리면 저로 갈까? 비틀비틀거리면 저로 갈까?
관리하는 안 비틀 봐라. 아.
안 준다, 이제.
아, 그래, 니 먼저 먹어라.
안 준다, 이제.
아.
맛있어?
아, 진짜 바삭해.